안녕하십니까. 삼평원의 황명숙입니다. 하나님을 믿기 전에 나는 아주 이기적이고 교만한 그냥 아줌마였습니다. 넉넉치 않은 형편 때문에 몸이 솜뭉치가 되도록 일을 했고 아이들을 명문대에 보내기 위해 늦은 시간까지 학원에 보냈으며 시험 기간에는 새벽까지 재우지 않고 공부를 시켰고 몸이 지쳐갈 때마다 무능한 남편을 원망했습니다. 그렇게 하여 아이들은 명문대에 보냈고 형편도 나아졌습니다. 그때는 그것만이 최선의 노력에 대한 결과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엄마를 보는 아이들의 얼굴엔 웃음이 줄었고 남편과의 사이는 점점 멀어졌습니다. 또한 시어머니는 제가 결혼 전 미신을 많이 믿으셨는데 큰 시동생이 어려서부터 교회에 다니다가 신학교 졸업 후 목회를 하여 목사 생활을 하고 계신 게 계기가 되어 시어머니도 교회에 나가시게 되면서 큰 며느리인 저에게 시아버지 제사를 맡기시어 15년간 제가 제사를 모시고 있으며 남편은 손 하나 까딱도 하지 않으면서 혼자 지내는 아버지 제사 때마다 저에게 억제하지 못하는 분노로 많은 스트레스를 주면서 제사는 자기 손으로 모셔야 한다며 아들과 저에게 세뇌시키곤 했습니다. 그런 시어머니에 대한 행동이 너무나도 저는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왜 시어머니는 한 번도 저에게 교회에 나가시라고 하지 않으셨을까? 몇 달 전 친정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도 슬펐지만 내 삶이 너무나도 서글프고 허무해서 많이 울었습니다. 그 순간 나도 교회에 나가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얼마쯤 흐른 뒤 아주 예전에 지나던 길에 하느님을 믿으세요. 우리 은항교회에 나오세요 하던 따뜻한 음성이 기억났습니다. 저는 그분을 수소문하여 찾아 저 좀 교회에 데려가 주세요 하며 인도를 받아 은항교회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첫날 교회 계단을 내려오는데 들려오는 찬송가가 얼마나 내 마음을 두드리는지 눈물이 흘러내려 앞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여 나는 하나님을 처음 만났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난 뒤 내 삶이 조금씩 긍정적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가장 큰 건 내 마음의 평화, 아이들을 대할 때의 너그러움과 따뜻함, 매사에 감사하는 마음, 남편을 바라보는 인내, 목장 모임에서 느끼는 우리 이웃들과의 소통 등등. 저는 앞으로 하느님 말씀 읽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며 믿음의 교제 나누고 전도 많이 하는 성도로 신앙생활 열심히 할 것을 하나님께 약속드립니다.